미국 대선이 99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선거 결과에 따라 국제 질서가 탈냉전 이후 최대의 변화에 직면할지도 모른다는 예측들이 쏟아집니다. 세계 각국도 상황을 예의주시하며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권은 이런 엄혹한 정세 변화에 홀로 눈 감고 귀를 막으며 방송장악의 소중한 국력을 허비하고 있습니다. 국회에선 방송장악을 위한 여당의 아무 말 떼쓰기가 자행되고 있습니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든지 전혀 관심이 없고 그저 권력 유지에만 몰두하고 있는 그 대통령의 그 여당다운 한심한 작태입니다. 이런 비정상적 국정운영으로 국력을 허비하게 만드는 것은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도 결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대통령부터 대오 각성하고 공영방송 탈취 시도를 당장 포기해야 합니다. 첫 번째가 이진숙 방통위원장 후보 지명 철회입니다. 인사청문회에서도 적나라하게 드러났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지명한 이진숙 후보는 비리 종합백화점입니다. 법인카드를 한도의 2배를 쓰면서 증빙 자료를 제출하지 않았고 선물이나 골프 접대 등 부정 사용을 의심할 만한 정황도 발견됐습니다. 공직이 아니라 사법 처리를 받아야 할 대상이 지명한 데 대해 공직이 아니라 사법 처리를 받아야 할 대상을 지명한 데 대해 국민에게 공개 사과하고 지명을 즉각 철회하십시오. 두 번째는 방송사법을 수용하는 것입니다. 방송사법은 공영방송의 정치적 독립성을 보장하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입니다. 공영방송이 권력의 입맛에 맞는 보도만 하도록 기필코 만들겠다는 것이 지금 대통령과 국민의힘의 행태입니다. 한마디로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독재를 하겠다는 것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대통령과 국민의힘은 민심에 맞서는 헛된 몸부림을 이제라도 중단하고 공영방송을 국민께 돌려드리는 일에 협조하기 바랍니다. 민주당은 방송사법 처리를 기필코 완수해서 공영방송을 정권의 사내방송으로 전락시키려는 음모에 철퇴를 가하겠습니다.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던 대통령이 일본에게 충성하고 있는 겁니까? 일제강점기 시절 조선인 강제노역의 상징인 사도광산이 윤석열 정권의 찬성 속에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일본의 전쟁범죄 왜곡에 거수기를 자처하니 대한민국 정부인지 일본 총독부인지 헷갈릴 지경입니다.
지금도 일본은 조선인 동원의 강제성을 조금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사도광산에서 한참 떨어진 곳에 관련 전시물을 설치하겠다는 일본의 공수표만 믿고 덜컥 일을 저질렀습니다. 지난 2015년 군함도의 세계문화유산 등재 당시에도 일본은 강제동원 기록 명시를 약속했지만 이를 전혀 지키지 않았습니다. 이런 전과를 뻔히 알면서도 또다시 일본이 하자는 대로 반인륜적 전쟁 범죄의 부정과 은폐에 손을 빌려준 것입니까? 지난해에는 오므라이스 한 그릇에 강제징용 피해자들의 피눈물을 팔아먹더니 이번엔 사도광산 문제까지 일본에 퍼준 꼴이 됐습니다. 후쿠시마 핵오염수와 강제징용, 일본 군용기 위협비행, 위안부 문제까지 윤석열 정권은 일본이 원하는 모든 것을 상납했습니다. 오죽하면 일본 내에서 독도 문제까지 윤석열 정권 임기 내에 해결해야만 한다는 목소리까지 나오겠습니까? 그러니 국민 눈에 이 정권이 일본의 허수아비로 보이는 것입니다. 역사를 부정하고 외면하는 권력은 존재할 자격조차 없습니다. 민주당은 대한민국의 존엄과 자존심을 파괴하는 윤석열 정권의 망국적 일본 퍼주기에 강력히 맞서겠습니다. 정권의 외교 무능과 참사에 대한 철저한 진상조사와 더불어 그에 따른 엄중한 책임을 반드시 묻겠습니다.